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희는 아로니아로 바로 효소도 담고요. 그리고 꿀에 재기 위해서 꿀에 잰 다음에 요거트에 떠먹는 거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서요. 요구르트도 사고 유기농 갈색 설탕도 샀답니다. 유기농 갈색, 갈색 설탕 필요해요. 그리고 덴마크 떠먹는 요거트 딱 좋습니다. 이거 두 개 샀고요. 그리고 빙그레 요구르트 샀습니다. 이걸로 우리가 주스 만들어 먹는 거, 또 요거트에다가 꿀 아로니아 떠서 이렇게 얹어가지고 떠먹는 거 보여드릴 거고요. 그리고 발효 효소 담는 것까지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좋았어.
가자. 여기가 새로 생겼지? 엘마트? 응?
여기?
응.
엄청 크지? 우리 냉면이 차에.